안녕하세요. 예은이에요. 제가 오늘은요, 어, 다유리님을, 언니를 어, 홍보할 거예요. 일단 유튜브에 들어가서 보여드릴게요. 어, 이렇게 있고요. 이렇게 있고요. 어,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비는질 치시면은 마파가 안 떠요. 죄송합니다. 어, 마파를 이렇게 찾고 있어요. 저장은 됐는데 어, 진짜 마파가 안 떠요. 진짜 죄송해요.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있거든요. 이렇게 유, 유링다가 있어요. 이게 다 유링이거든요. 이렇게 있어요. 그럼 여기서 이렇게 영상이 많이 떠요. 아, 진짜 안 돼. 아무튼 이렇게 이렇게 어, 어 됐어. 됐어. 아, 진짜 완전 안 뜨죠? 완전 안 떠. 근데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있거든요. 그러면 구독이 저희 제가 아는 언니분이에요. 다유리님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
아까 무슨 칠까 사수도 있는데.
네, 죄송합니다. 이 스토리 죄송하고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가 있어요. 네, 다유리님 얼굴하고 네, 이거 나온 거 죄송합니다. 이렇게 되게 되게 많이 나왔죠. 생방 막 진짜 생방도 많아 많이 있거든요. 많이 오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이렇게 어 이렇게 저도 조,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요. 어 다유리님도 많이 해주세요. 그리고 다유리님하고 같이 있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그러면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. 안녕.